아, 그러고 보니까 이 판 끝나면 ban, 벤픽 나오지 않아? 설마 윈스턴 밴 되겠어? 자, 과연 이번 벤픽은? 와, 딜러 네 마리 밴했어? 내가 어떻게 딱 싫어하는 것만 딱 밴해놨냐? 야, 이번 주는 진짜 탱커들이 점수 올릴 수 있는 진짜 절호의 기회다. 탱커들이 점수 올릴 수 있는 진짜 절호의 기회다. 나왔네, 도라도 딱. 근데 앞만 봐도 여기는 소방벽 안 쓸 것 같거든? 어? 라인을 써야 되긴 해야 될 것 같은데.
You go Winston, I go Rein.
아니 씨발 밴을 네 개를 때리면 어떡해? 어 근데 야 이거 이조 힐러 이 조합으로 파라가 되긴 하나?
메르시 해야 되는데?
야야 쟤네 파르시다! 파르시의 트레.
아이고, 파르시가 나왔다. 파라 어떡하냐?
어 쉣!
윈스턴 개피, 윈스턴 개피.
어휴, 이게 난장판이야. 야, 이거
이거 메르시 해야 돼.
내가 애쉬 애쉬 할까?
어이 내가
要不你管一下我们马子怎么样？
어?
파라 개피.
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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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진짜 디바가 없으니까 이젠 파라가 날뛰네.
어.
아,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
400 공단은 안 써.
다, 다 하늘에 있어 이 미친 새끼들. 아나 개피, 아나 컷. 아우 씨발 진짜.
哎，这个给我个理由，为什么玩杰斯？你会玩吗？
아, 분명 전판에 솔저랑 맥크리하고 즐겁게 하고 왔는데 왜 이래 게임이?
아, 우리 우리
<laughs> 메르시를 하라고. 메르시. 내가 살다 살다 메르시를 해달라고 하는 날이 올 줄이야.
아니
힐러 없다, 힐러 없다.
내가 이러면 열이 받아 안 받아? 그만 불러 이씨!
이번 메타는 파라가 더 잘하는, 파라가 어떻게 하냐에 승패가 갈리는 것 같구만.
모닝.
아, 오케이, 지지.
오우씨. 뭐야.
아, 까비. 수고 수고.
아, 파르시 진짜 역겹네. 아, 아 탱커를 위한 밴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. 예, 디바. 아휴, 진짜, 진짜 파라를 누가 잡냐? 아니야, 한 딱 두 판 해보니까 느꼈어요. 예.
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이게 딜러를 위한 거였네. 아, 파라, 아, 메르시를 위한 거였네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존나 아파.
됐다, 못 이긴다 이거.
아씨, 지가 지대로 가졌네.
<laughs> 시그마 레킹볼, 씨발.
나
이게 뭐야 대체. 아, 파르시 나왔다. 보나마나. 아, 왜 이렇게 웃기지 저거? 야, 리퍼 파라 나왔어.
장전, 장전. 하나 나본다. 나 힐 좀. 저보는 거 하나 전래해봐요. 우리만 살면 돼.
내가 할 게 없는데?
이번 판 한 거 방벽 들고 때리고 끝.
점수 이 대 영.
아, 아 진짜 뭐 해야 되지? 뭔가 파르시를 딱 견제할 수 있으면서 할 수, 어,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거.
야, 파르시 나오면 안 아파.
아, 이건 아니야.
왜래?
얘들아, 정신 차려. 너네 이러지 않았잖아. 불과 십 분 전까지.
뭐야, 왜 이 분 이 분이냐?
패치됨.
아, 패치됨? 언제 패치됨?
됐는데? 기억이 안 나네.
<laughs>
아, 뭐야 이게 진짜.
트레 역행 없어.
아, 진짜 빠른 대전, 빠른 대전 하는 것 같아. 아, 아 이거 어 진짜 어떡하지? 아, 나 지금 답을 모르겠어. 무슨 메타가 답인지. 이거 해도 애매하고 저거 해도 애매하고, 확실한 건 파르시 메타는 오긴 한, 오긴 했는데, 어, 파르시 나오면 라인이 할 게 없고, 그렇다고 또 윈스턴 레킹볼 하자니 그래도 파르시는 잡기 힘들고, 또 리퍼가 나와가지고 또 터지고. 아, 뭐야, 또 도라도야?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아씨, 진짜 진짜 어떡하지? 뭘 해야 되지?
반갑군요.
이게 또 뭔 조합이야? 자, 포킹볼?
저 팔아야죠.
포킹볼 파르시 애쉬? 진짜 미쳐 날뛰는구만.
레킹볼 원, 레킹볼 원.
계속 위에 어디 갈까?
아니 다 공중에 다 떠다니니까 할 게 없어요 님들아.
조합이 너무 나 킬하기 개빡센 조합인데?
저희 좀만 빼서 이제.
<laughs> 두피가 파라를 잡았어?
하나까지?
햄스터 햄스터 거점.
살렸다, 살렸다.
트레 쿵 빠지고.
야 저거 진짜
아, 왜 너무 행복해. 파라 일로 와.
진짜 그림의 떡이야 저거.
파라요.
그렇지, 잡았다.
와, 팀들이 다 잡아주는데.
아, 탱커들 너무 잘해.
야 거기서 하면 나 트레가 쿵 빠졌고. 거점 햄스터.
간다. 파르시 잡으러. 일로와 이씨. 일로와. 일로와.
야, 햄스터 내 쪽이다.
일로와.
햄스터 내 쪽이다.
일로와 이씨.
처음에 호그
우리 형 저거 무서워.
아니 <laughs> 안 죽어.
저희 지금 갈게요.
둠피님 사랑해요.
아 제발 진짜. <laughs> 윈스턴 호그는 뭐야 또. 아 그니까.
뭐야, 바로 쳤어, 뭐야.
파라 바로 위에.
아, 야 원숭이가 나온다.
파라필.
아, 야.
어, 안 와요.
아우 진짜 저이씨.
호그에 다 죽어나가는데.
야, 나
나이스. 좋았어.
하양, 내 카,
탱커는 응원하고 있을게. 알아서 해. 뭐야, 윈스턴?
네, 윈선으로 할 거 있어?
할 거? 방관.
저쪽에 이렇게 들어온다.
이거 방관 윈스야. 이거 방관 윈스.
화물에. 아, 메테로 붙었다.
아 진짜 할 거 없다. 시그마 할게 그냥. 안되겠다.
트레 왼쪽 에 트레 왼쪽 이 층.
시킹볼이 왜 쓰는지 알겠구만.
피니시.
아 나 아, 나 안해 씨 안해. 아, 아 뭐야 진짜. 아, 아 하, 하루 종일 하늘만 봐야 돼. 아 씨, 무슨 씨. 탱커가 왜 하늘을 봐야 돼? 어? 탱커가 땅을 봐야지 왜 하늘을 봐야 돼?
아, 진짜. 아, 메타 너무 재미없다 진짜. 아니, 윈레를 하면은 또 파르시를 못 잡아가지고 또 그게 문제가 된다니까? 근데 또 호그 레킹볼을 해버리면은 그것도 문제고, 그렇다고 또 윈스턴 자리야 하면은 또 그것도 문제고. 아, 제가 빠른 대전 하는 것 같아. 빠른 대전. 여러분도 빠른 대전 해봤죠? 그냥 딜러 밴을 지금 싹 다 일 티어만 밴해놔가지고 지금 파르시가 미쳐 날뛰고 있어요. 어, 이번 주는 솔직히 조금 힘들 것 같아요.